우린 삼척 하늘 아래 서 있었지. 딸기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숨겨왔던 모든 과일 뒤로 한 채 딸기. 아, 여러분, 딸기가 지금 제철입니다. 당도가 아주 많이 올라갔죠. 그런데 맛있는 딸기는 또 숨어 있다는 거. 삼척딸기 맛보러 저와 함께 가보시죠. 딸기 널 사랑해 이렇게 어 숨차 말했지.
오늘의 주인공 딸기를 찾아 삼척시 근덕면에 왔습니다.
오! 아, 이 딸기의 그 달콤한 딸기 향이 제 코를 그냥 아주 이렇게 간질간질간질간질. 어우, 색깔 봐.
제철을 맞아 붉고 탐스럽게 익어가는 딸기입니다. 바닷마을 삼척은 언제부터 딸기로 이름난 걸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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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어머니 근데 이 삼척에도 딸기가 엄청 유명한가 봐요.
일단 맛이 좋아요.
아, 그렇지.
네네. 물이 너무 좋아, 여기가. 마읍천 물이 지하수가 수질 검사 받으면 퍼펙트해, 완전.
바닷가 근처잖아요.
그렇죠.
바닷가 근처인 것도 딸기 맛있는 거랑 연관이 있어요?
네네. 왜냐하면 해풍이 불어와서 맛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엄청 정성을 다해서 혼신을 다해서 키우니까.
아, 이게 또 농부의 그 열정과 사랑이 들어가야지 이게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한입 베어물면 입안에 달콤함이 퍼지는 딸기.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딸기의 매력을 탐구해 봅니다.
아, 근데 이 색깔이 진짜 무슨 빠 그냥 빨갛게 농사를 지으셨을까. 도와드리기 전에 제가 하나 먼저 맛을 보고 시작하면 안 될까요?
어, 되죠.
과즙이 가득합니다.
음! 이가 들어가면서부터 그냥 딸기 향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딸기 향이 그냥 입안에서 터집니다.
네.
빵빵. 그리고 수분이 엄청 많네요.
달콤하고.
새콤달콤함의 그냥 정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저희 집 딸기가 되게 유명해요.
또 어디서 유명해요?
일본 컬링 선수들이 먹고 난리가 났었어요. 맛있다고.
어? 일본 그 컬링 선수면은 그때 당시면은 국가대표 선수들일 텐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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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창 동계올림픽의 바로 그 딸기죠.
그러니까 일본 선수들이 그 먹고 어떻게 표현했대요? 그 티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어.
한국 딸기 おいしいですね.
아, <laughs> 남자 선수들은 먹고 이렇게 놀란 거 아니에요?
네네네.
눈이 동그래져가지고 더 이제 널리 알려야겠다.
알려주시러 왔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리러 왔는데 강원도 방송이 아니라 전국으로 나가게 어, 여기서도 노력해준대요.
네. 아, 어, 아, 좀 해주세요.
어, 해주세요.
그러면 삼척딸기 많이 드시라고 사투리로 한번.
네. 아유, 잠깐만, 아니, 안 돼.
가, 강원도부터.
삼척딸기 많이 잡숴봐요.
전라도.
어, 사투리 좋다.
삼척딸기 허벌나게 맛있단께요.
경상도.
삼척딸기 죽인다, 죽인다. 아, 이거 무서워. <laughs>
<laughs> 딸기가 죽었다. 딸기가 죽었어.
삼척딸기 죽인다.
아, 잘하시네. 충청도.
안 먹을 거면 더요. 누가 먹겠쥬?
아, 국내 이제 다 정복했습니다.
아, 네, 네.
아, 잘하시네.
아, 영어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쉽다.
딸기를 수확해 볼까요?
딸기를 살짝 손에 감싸고요.
네.
이거를 꼭지를 뒤로 이렇게 딱 애인 다루듯이.
품종은 뭐예요?
설향.
아, 설향 딸기.
네.
우리나라 거잖아요, 품종이.
네, 그렇지. 네, 네.
부드러운 과육과 진하고 풍부한 향이 특징인 설향 딸기는 수확량도 많은 딸기입니다.
おいしいですね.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다니까요.
그러니까.
おいしいですね.
갑자기. 어머니 아까는 잘 모르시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굉장히 자연스러웠는데? 저 엔에이치케이 보는 줄 알았어요, 지금.
그래요?
그죠?
아, 네.
러시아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했어요? 러시아 사람들.
맛있구만.
<laughs> 너무 이뻐, 색깔이.
너무 이쁘죠? 또 섹시해.
어머니, 이 딸기가 어떻게 섹시하다는 표현을 하실 수가 있죠?
얘가 그 사람 엉덩이 닮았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자, 딸기 닮은 엉덩이 돌리고 돌려. <laughs> 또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내 사랑 삼척딸기.
어머님은 <laughs> 삼척이 좀 좁다.
네네. 많이 좁죠.
느낌이 좀 달라요, 제가 느끼기에.
예, 예, 예.
혹시 뭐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전공?
어, 전공이, 어, 저 사실은 그림 그리는 화가예요.
아, 이거 봐. 여기 그림이 있어요?
네네, 있죠.
오, 저 한번 구경 한번 갈래요.
네네네. 로봇 띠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어떤 그림일까 궁금합니다.
어디 있어요? 와, 와.
할머니들이 기다리고 있죠, 우리를.
이야.
삼척에 와서 딸기 맛에 한 번, 농부의 흥과 에너지에 두 번, 그림 솜씨에 세 번 놀랍니다.
눈에 확 들어오는 거는 이렇게 어머님들이 이렇게 화려한 패션들 있잖아요.
네. 네, 되게 좋아해요.
이 색감을 굉장히 잘 살리시네. 이 치마나 블라우스의 어머니 패턴 굉장히 독특하게 잘 살리시네.
네. 이거 시골식 지드래곤 스타일이에요?
아, <laughs> 그렇지.
네, 네. 네, 네.
야, 어머니 토크 좋다.
지드래곤 춤 한번, 지드래곤 춤 한번.
지드래곤.
안 돼, 그거 못 쳐.
시, 시.
아니, 가만있어 봐. 뭐 생각이 안 나. 걔는 뭐 이렇게.
지드래곤 춤 좋.
오늘 밤은 삐딱하게. 아니, 가만있어 봐. 아, 나 정말. <laughs> 잠깐만, 이.
그럼 보통 이렇게 그림 그릴 때는 어떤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림 그릴 때는 삶과 사람을 되게 사랑한다.
아, 삶과 사랑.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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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실된 삶과 사랑.
할머니들, 시장 나온 할머니들, 야채 파는 할머니들, 할머니들을 많이 그리고 있죠. 예, 예.
어, 근데 삶의 진실인데 왜 그런 어르신들을 그리시는 거예요?
삶의 모습이 담겨 있으니까. 치열한 삶의 모습.
그 자체니까.
네.
화려한 광고가 없어도 그 맛과 가치를 인정받은 우리 지역의 자랑, 삼척 딸기입니다.
와, 안에 이 향이 엄청난다.
저는 이렇게 묻혀 살아가지고 향을 잘 몰라요.
와, 오늘 이 저는
향도 좋은 향도 맡고 가잖아요.
네.
저한테 체험비를 내고 가셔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그리고 이 뭐, 법인카드?
<laughs> 어, 제가 손님 모시고 왔습니다. 제가 손님. 손님 모셨어, 손님.
아. 더, 더 몇 개 더 드려요.
딸기 맛있어요.
음.
많이 사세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멋쟁이. 삼척 딸기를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까요?
삼척 딸기가 마트에 가면은 저 남쪽 딸기도 올라오거든요.
음.
근데 거기 딸기보다 여기 지방 딸기가 더 달고 맛있어요. 그래서 그럼요.
당도가. 아.
하나면 되죠?
예, 아, 하나 더 할까?
두 개예요?
입니다.
케이비에스 무슨 방송인데요?
저희 강원도가 좋다라고 다시.
그럼 어머니 춤추는 것도 볼 수 있을 거예요.
무슨 춤을 추셨을까?
오춤.
진짜 어떻게 좋아.
야, 여기는 뭐 거의 호흡이 엄청납니다.
아, 네, 네, 네.
호흡이.
맛있죠?
음.
자, 맛을 표현해 준다면?
이렇게.
어, 그거 뭐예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쓰러지고.
아, 너무 맛있어서. 야, 두 분이 친구 아니시죠?
어.
아, 콜드가 너무 잘 마시시는데?
아니에요. 네, 네, 네.
아, 단골들과 이렇게 교감하는 딸기 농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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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아, 그래요?
마음을 다 알아, 우리는. 서로가 말하지 않아도.
아, 멋쟁이십니다.
네, 네.
어, 맛있게 드세요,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안 돼요, 네.
직접 찾아올 만큼 맛있는 삼척딸기, 특징이 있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는 이런 딸기.
아, 저도 이런 거.
왜, 왜냐면 이게 당이 높으면 꼭지가 뒤로 이렇게 자빠져요, 이렇게.
야, 네. 그건 처음 들어보는데요?
몰랐어요?
네.
네.
꼭지가 이렇게 삐죽삐죽 위로 솟은 애들이 맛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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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야, 근데 어머니 요즘 이 딸기가 워낙 맛있다 보니까 이 딸기를 활용한 디저트들, 먹을거리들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어.
케이크에 딸기를 많이 넣잖아요.
맞아, 가득 들어가죠. 어.
네, 그런 집들이 지금 대, 대세고, 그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 그 전통 음식 그 찹쌀떡 있죠?
어. 어.
그 찹쌀떡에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찹쌀떡 안에도 딸기가 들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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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야, 아이디어가 엄청납니다.
네, 네.
제철에 먹으면 더 맛있는 딸기 디저트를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이 찹쌀떡이랑 딸기, 이 떡과 과일을 같이 먹는다는 게 사실 상상이 잘 안 가는데 이 조합이, 조화가 괜찮아요?
네. 네, 딸기의 새콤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랑 앙금의 달콤함, 마지막으로 찰떡의 쫀득함까지 식감이 아주 다양하고 맛있습니다.
딸기 찹쌀떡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찹쌀가루에 뜨거운 물을 부어 익반죽을 하고 찜기에 넣어 찝니다.
딸기의 꼭지를 제거할게요.
네.
오늘의 주인공 딸기를 잘 다듬어 주죠.
딸기 엉덩이가 앙금을 가게 한 다음에 살살, 세게 하면 딸기가 물러, 문드러지거든요.
딸기와 팥소를 오므려 모양을 잡고 떡 위에 얹죠.
콕! 해서 살살 올려주세요.
아,
잘 치댄 떡에 딸기와 팥소를 얹고 감싼 다음 전분으로 마무리하면 딸기 찹쌀떡이 완성되죠.
내가 당이 떨어지면 누가 내 당을 채워주지?
딸기떡!
딸기떡! 나는 너의 영원한 딸기야. 딸기.
찹쌀로 된 흰 옷을 입고 근사한 간식으로 탄생했습니다. 딸기 찹쌀떡 맛은 어떨까요?
아, 야, 저는 이게 잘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찹쌀떡의 그 쫄깃함을 느끼기 전에 딸기의 부드러움이 먼저 느껴지고 딸기의 이 수분이 워낙 많으니까 그래도 촉촉하게 또 넘어가는 게, 야, 요거 아이디어입니다. 요거 맛있네. 이 딸기가 디저트로서의 활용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때요?
딸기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요리를 해서 먹으면 식감도 그렇고 딸기의 풍미를 더 돋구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삼척 딸기가 지금 제철이고 어, 굉장히 당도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드셔야 됩니다. 저처럼. 제가 딸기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제가 노래도 하나 만들었는데 못 들으셨죠?
네.
딸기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나를 뒤로 한 채.
딸기의 계절입니다. 제철 딸기 드시고 건강한 봄맞이 하세요.
Wine dang up on the rubber double line. Cause this little girl, you a good friend of mine. Bubble in a frock, bubble in a frock. Boom shaka tap.
내게 하늘이 열려 있어. 그래 그래 너도 내 앞에 서 있길. 그래 다른 연인들은 키스를 해. 하지만 항상 난 너의 뒤에 있어야만 해. 이제 그만해. 음, 나도 남자인데 음, 내 마음 너도 알고 있는 거 알아. 그래 이제 나도 지쳐서 하늘만.